안녕하세요. 금천 1등 부동산 유영자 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주중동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항공 영상부터 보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천 1등 부동산 유영자 소장입니다. 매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청주시 청원구 주중동에 위치한 토지로 지목은 전과 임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이고 일부 보전녹지지역이 포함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총 면적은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3,505제곱미터로 약 1,060평입니다. 방향은 동남향으로 일조량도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특이한 점은 보강토 옹벽과 배수시설에 대해 토목공사가 되어 있어 공사비 절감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전기 인입과 수도 설치 완료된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임야도 일부 있으나 평지로 공사가 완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대가 약간 높은 지역에 있어서 조망권과 경치가 매우 좋습니다.
여기에서 특이한 점은 약 100평 정도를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쪽이 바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정말 관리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농막도 수입재를 사용했고 유럽풍의 농가처럼 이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농작물 또한 잘 관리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율량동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로 소재는 청주시 청원구 주중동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지목은 전과 임야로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으로 일부 보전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은 두 필지 총 약 1060평입니다. 특이사항으로 토목공사 완료되어 있으며 전기 인입, 수도 설치되어 있으며 주말 농장으로 약 100평 정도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매물의 매매가는 12억 7,200만 원입니다.